애기 가진 사람들이 다 그래요. 저도요. 제 친구들 대부분 다 아이들이 중학생, 고등학생입니다. 우리 애들은 이제 6살, 10살이에요. 여기 보면은요, 언제 크니? 그러면 친구들이 그래요. 야, 그때가 좋아. 저도 그랬거든요. 아기 임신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아우, 아기가 있으니까 힘들고 막 입덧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애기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들 그래요. 애기가 뱃속에 있을 때가 최고란다. 아마 싱글도 잘 이해 못할 거예요. 그 다음에 나왔어요. 이제 목도 못 가늘어. 그래서 목도 잡아줘야 돼. 침대에 누우면 이렇게 뭐 뒤집지도 못해요. 그럼 또 얘기합니다. 얘 언제 커? 그러면 그렇게 못 움직일 때가 최고야. 좀 이따가 발발발 기기 시작하면은 뭐 그냥 감당이 안 되니까요. 그 다음에 일어나기 시작하죠. 집안 살림 다 부서집니다. 그래서 얘가 언제 클까 이런 거 안 하고 그러면은 또 얘기합니다. 그때가 좋단다. 그래도 엄마 바라보고 뛰어오고 그럴 때가 최고야. 조금 크면 말도 안 걸어. 사춘기 되면 지옥이야, 지옥. 시집장가 가면 그때부터 진짜 고민 시작된다. 언제나 언제나 그렇게 해요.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 싱글일 땐 single life 즐기세요. 하나님이 주신 것 정말 아름다움으로 하나님이 주신 이 젊음을 가지고 주님을 향해서 즐기세요. 더러는 어떤 사람은 싱글 20대, 더러는 30대, 더러는 40대까지도 될 수 있어요. Doesn't matter. That God has given to you. Enjoy and be ready. 학생이라면 학생 때 즐기세요. 일하는 사람 다 그러죠. 와, 시험. 그러고 학생들이 얘기하면 그때가 좋은 거야. 여러분, 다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학생 때 학생 즐기시고요. 직장인일 때 직장인 즐기세요. 엄마일 때 엄마의 모습 즐기세요. 아빠일 때 아빠의 모습 즐기세요. 아이들이 어릴 때 아이들의 어린 모습 그대로 즐기세요. 그리고 그 모습에서 just be ready. 싱글 때 싱글대로 불만, 결혼하면 결혼대로 불만. 싱글 때는 결혼하겠다고 주여 짝 주시옵소서. 결혼하고 나서는 맨날 어색하지. 내가 왜 결혼했니 대체? 대체 왜 살아요 그렇게? Enjoy your life. Be ready for the Lord. 하나님은 싱글로서 여러분을 사용하실 거고요. 커플로서 여러분을 사용하실 거고요. 부모로서 사용하실 거고요. 여러분의 모습대로, 그 순간순간 준비된 모습대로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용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Making every opportunity, most of every opportunity. 여러분, 시간을 준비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 바래요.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아멘을 준비. 아멘을 준비. 마리아의 얘기입니다. 여러분, 마리아 누가복음 1장 38절 말씀 보면은요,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러고 나서 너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할 거다.
그 말을 짧게 얘기한 마리아의 반응은요, 아멘이었어요. 도저히 이해되어질 수 없는 상황, 이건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 받아들이면 내가 죽어야 되는 상황. 그런데 마리아는 아멘 했어요. 바로 거기서 아멘 한 순간 하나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일을 다 역사하셨어요. 그리고 그리스도가 탄생하십니다. 마리아가 천사가 나타나서 성령으로 네가 잉태될 것이다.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주님 잠깐만요. 저 옆집에 에스더가 있는데 에스더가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에스더 어떨까요? 에스더가 아니면 헤더는요? 그랬으면 우리는 성경에서 하나님이 그냥 마리아 지나가셨으면 예수의 어머니 헤더가, 성경 바꿔야 돼요. 근데 우리는 너무 종종 그래요. 내가 이해되어지지 않고 내가 보지 못하는 상황 되면 아멘을 못하고요, 자꾸 주저하고 도망갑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목숨을 걸고 한 거예요. 이제 요셉하고 만나서 아름다운 가정을 꿈꾸던 16세에서 12세 어린 소녀, 이제 가정을 꿈꾸면서 얼마나 그 소망에 차 있었겠어요. 이제 요셉하고 조금 있으면 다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게 되는 그런 소망에 있는 소녀에게 그 소망을 송두리째 뿌리 뽑는 것이 지금 천사의 얘기예요. 그런데 그 순간에 마리아가 한 단어는 다른 게 아니에요. 아멘이라는 사실이에요. 바로 그 순간을 통해 이 땅에 그리스도가 탄생하시는 겁니다. 뭘 두려워하세요? 뭘 주저하고 계십니까? 바로 여러분 입술에 다른 거 담지 마세요. 아멘 담으세요. 아멘. 여러분, 아멘을 담으시기 바래요. 그리고 그 아멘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 속에 그리스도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은 준비된 자를 통해서 이 땅을 임팩하길 원하십니다. 그는 오늘도 우리들에게 손을 내밀고 계세요. He's reaching out to us. Can you hold my hands? 오늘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젓가락 행진곡이라는 사람들이 짜증내고 야유하는 인생을 살아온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손을 내밉니다. Can you go on and play what you can play? It's okay. Just go on play what you can do. And I'm gonna play with you. So can you join with me? 여러분의 땅에 의미 있는 삶을, 여러분의 삶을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준비됨, 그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하나님의 준비됨은요, 채우는 것이 아니라 비우는 겁니다. 더 가지는 것이 아니라 더 내려놓는 겁니다. 그리고 그 준비됨을 통해 더 큰 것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더 큰 것을 버리기 위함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준비됨이에요.
그리고 거창한 것을 준비하라고 얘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해서요, 우리들의 생각, 우리들의 말, 주어진 바로 이 순간, 이 시간, 그리고 내가 이해되어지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 아멘 할 수 있는 바로 그 준비. 그럼 여러분을 통해서 이제 엄청난 역사들이, 아름다운 음악이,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듣기 원하는 음악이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퍼져나가기 시작할 겁니다. 하나님의 준비됨은 우리들의 준비됨과 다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준비됨에 그 하나님의 손을 오늘 잡지 않으시겠어요? 주님, 나의 생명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비웁니다. 주님의 손만 잡겠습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똑똑하지 않아도 됩니다. 영어 못해도 돼요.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아도 돼요. 그저 하나님의 준비됨으로 주님 앞에 나설 때 우리의 삶이 이 땅을 임팩하는 의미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원하는 바로 그런 삶으로 변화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더 가지라고 합니다. 세상은 더 큰 것을 노리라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더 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큰 것을 버리라고 얘기하십니다. 세상은 세상의 기준으로 많은 것들을 취하고 세상의 것으로 나아가라고 얘기합니다. 사탄은 우리의 생각을 공격하고 말을 공격하며 주님을 향해서 아멘할 수 없는 상황들을 만들어내어 갑니다. 하나님, 바로 오늘 이 순간을, 그리고 내 생각을, 내 말을, 그리고 주님의 그 나를 향한 그 손에 아멘으로 그 손을 잡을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셔서 하나님, 이 땅을 임팩할 수 있는 주님이 원하는 그 삶으로 주님과 함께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 주님과 함께 마음껏 세상을 누리는 그런 아름다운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